하악골에서 우리가 관찰될 수 있는 하악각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악지, 그 다음에 하악체가 만나는 부분을 우리가 하악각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 하악각의 특징이 뭐냐면 연령에 따라서 이 각도가, 각이라는 부분은 각도가 측정이 되겠죠. 이 각도가 연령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하악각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책에 간단하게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악체와 하악지 사이의 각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하악지의 뒷모서리와 하악저가 이루는 각을 우리가 하악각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런데 자, 연령에 따라서 이 각도가 이제 언급이 되고 있어요. 보시면은 성인에서는 거의 수직에 가깝다. 그래서 110도에서 120도의 각도를 띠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밑에 그림에서 한번 보시면은 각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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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는데 이 각도가 110에서 120도 정도. 자, 그 다음에 유아기라든지 아니면은 연령이 아주 많이 드신 고령의 노인에게서는, 치아가 없는 노인에게서는 140도로 각도가 조금 더 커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은 유아기 때의 각도인데 훨씬 더 뒤로 누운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연령에 따라서 각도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지금 그 성인의 하악각을 확대를 해가지고 각도기를 조금 삽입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그림을 제가 띄웠는데, 보시면은 어른의 경우에는 어때요? 여기 이 부분 보시면은 110도와 120도의 사이에 여기 보시면은 체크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110도와 120도 사이에 각을 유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연령이 아주 어린 유아기라든지 아니면 연령이 아주 높은 노인에서는 140도로 각도가 거의 훨씬 더 커지는, 성인보다는 각도가 조금 더 커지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출생 직후에 하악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자, 일단은 이때의 하악골은 좌우로 선명하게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좌우가 이렇게 선으로 뚜렷하게 구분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게 섬유성 연골로 이루어진 약간의 완전히 부착되지 않은 결합의 형태로 존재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악 결합이 존재한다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악 결합이 한 살이 됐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돌이라고 얘기를 하는 그 만 한 살이 됐을 때, 출생 후 한 살이 됐을 때 이게 완전히 붙게 됩니다. 그래서 하악 결합이 나중에는 존재가 없어져요. 그래서 여기가 완전히 붙게 되는 거죠, 이 부분이. 자, 그래서 출생 직후에는 이렇게 섬유성 연골인 하악 결합이 존재를 한다. 그래서 이 부분에 약간의 뚜렷한 구분이 보이는 거를 여러분들이 같이 그림으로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이때의 하악각은 굉장히 크죠. 175도. 그래서 얼굴이 조그만하고 하악각의 각도도 거의 둥글둥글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얼굴의 형태가 동글동글한 그러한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둔각의 형태로 175도 정도의 각도가 보이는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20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악체의 외면에서 봤었던 이 부분에 보이던 구멍을 우리가 20이라고 얘기했었죠. 20이라는 거는 하악저 근처에 위치를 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악저라는 거는 바로 이 부분 얘기하는 거죠. 이 부분. 하악저. 그래서 거의 이 하악저 근처에 위치를 하고 있구나, 이공이. 그래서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유치열기 형성기예요. 유치열기 형성기. 자, 그 다음에 유치열기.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로 나눠서 보시면 되는데, 말 그대로 1살에서 3살 때가 유치열 형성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젖니가 나기 시작하는 그 시기를 유치열 형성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유치가 젖니 얘기하는 거죠. 유치가 맹출하는 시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둔각을 띠고 있죠. 얼굴의 형태가 동글동글하게. 우리 어린 나이의 친구들한테서 얼굴이 각이 샤프하게 살아있는 그러한 경우는 볼 수가 없잖아요. 거의 얼굴이 동글동글하죠. 자, 그래서 둔각을 띠고 있고요. 자, 이때는 이공이 역시 존재를 할 수가 있겠죠. 하악체 외면에서. 그래서 제1유구치 하방에 이공이 위치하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책의 페이지 33페이지에 보시면 그림이 나와 있으니까 같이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악결합은 이제 골화가 돼서 발견되지는 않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유치열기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다 젖니가 다 난 상태예요. 그래서 이때는 3살에서 6세까지의 시기를 우리가 유치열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젖니로만 주로 이루어진 어른의 치아는 하나도 나지 않은 상태예요. 그리고 6세부터 서서히 나기 시작을 하죠. 어른의 치아가.
자, 그래서 유치는 이미 나와 있으나 영구치가 아직 나오지 않은 시기를 우리가 유치열기라고 얘기를 하고요. 하악각이 140도로 아까보다는 좀 줄어들었어요. 그쵸? 아까 우리가 출생 직후에서는 175도로 완전히 거의 각도가 누워있는 그러한 각의 형태였다면 살짝 섰죠. 이제 각도가 조금 더 140도로. 자, 그래서 140도로 위치를 하고 있고, 이때도 역시 20이라는 이 구멍 자체가 1 유구치 하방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 더 체크를 하실 게 뭐냐면 하악공이라는 이 친구의 위치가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체크를 하셔야 될 부분이에요. 자, 우리가 하악공 어디에서 봤었나요? 하악지의 내면에서 봤었던 구멍이었죠. 그래서 하치조 신경이 통과한다. 그 구멍을 우리가 하악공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자, 이 하악공이라는 이 구멍이 교합 평면의 연장선보다 3mm 하방에 위치를 하는구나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치아의 교합이 되는 면을 쭉 뒤로 이었을 때의 연장선, 이것을 연장선이라고 해요. 지금 연장선을 제가 한번 그려본 거예요. 그런데 이 여기에서 얘기하는 유치열 형성기에서는 바로 우리가 유치열기에서는 하악공이 이 교합 연장선보다 3mm 정도 이 밑에 있다. 이 부분에 하악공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성인의 하악공이 교합 평면의 일직선상으로 위치를 이 부분에 하고 있고, 우리가 유치열기라든지 어린 시절에는 하악공이 밑으로 약간 3mm 정도, 이 연장선보다 3mm 정도 밑에 위치를 하고 있구나 라는 거, 이 하악공의 위치를 좀 같이 구분하셔야 돼요. 각도하고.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혼합치열기입니다. 자, 이때는 나이가 6세부터 12세예요. 그래서 초등학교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초등학교 다닐 때의 시기고, 이때에 이제 어른의 치아, 영구치가 맹출하기 시작을 하죠. 자, 그래서 유치와 영구치가 교환되는 시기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 유치와 영구치가 같이 구강 내에 존재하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입니다. 그래서 혼합치열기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 하악각 역시 140도예요. 140도. 자, 그 다음에 이공의 위치가 제1유구치와 제2유구치 사이로 살짝 뒤쪽으로 약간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이공이 위치한 게 아니고 약간 하악골이 성장을 조금 한 거죠. 앞쪽으로 조금 길어지면서 이 이공이 뒤쪽으로 이동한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까지만 해도 이공은 1유구치 하방에 있었는데 이 하악골이 앞쪽으로 조금 성장을 하면서 약간 뒤로 밀려났기 때문에 1유구치와 2유구치의 이 사이에 위치할 수 있도록 약간의 변화가 생긴 거죠. 자, 그 다음에 하악공은 역시 마찬가지로 교합 평면의 연장선보다 3mm 정도 하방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같네요, 여러분.
근데 이게 약간 틀리죠? 앞전에 봤었던 내용하고.